자, 안녕하십니까. 진매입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구일. 네, 오늘은 좀 다른 컨셉으로 네, 한 발 빠른 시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어, 저번 주 금요일날 어, 저희 국내 증시도 좀 상당히 많이 힘들었는데, 어, 저 우리나라 증시가 끝나고 연이은 미국과 네, 유럽에서의 큰 폭의 예, 급락으로 인해서 어, 주말이 많이 불안하셨을 분들이 계실 거라 생각됩니다. 네, 그래서 좀 더 빠른 시황으로 현재 시점이 어, 현재 어느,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지, 그리고 좀 어떻게 이겨나가야 되는지, 향후의 관점을 어떻게 지켜보셔야 하는지 네, 좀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다우존스입니다. 네, 종가상으로 마이너스 이 점 오삼 퍼센트 크게 갭으로 아, 시가부터 밀어내고 또 꾸준히 저가를 계속 갱신해 주면서 아주 큰 폭으로 하락을 하였습니다. 자, 종가상의 마이너스 이 점 오삼 퍼센트는 어, 지금 올해 들어 거의 처음 나오는 수치인 것으로 제가 살펴보았는데요. 뭐 이전에 있던 큰 하락 요런 라인이 종가상으로 마이너스 이 점 영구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올해 칠월에 그리고 구월, 시월 초에 있던 네, 이런 하락들에서도 어, 사실상 이 정도의 큰 폭의 하락은 없었다 라는 점 네, 먼저 말씀드리고요. 음, 자, 나스닥 또한 똑같이 자, 종가상으로 마이너스 이 점 이삼 퍼센트 크게 하락하였습니다. 자, 보셔, 보시다시피 여기 지금 삼월 저점이네요. 이런 식으로 좀 최근에 좀 하락폭이 가장 큰 시점에 보다 더 좀 크게 좀 하락이 되어 가면서 사실상, 어, 기존에 잘 버텨주었던 라인을 한 번에 다 무너뜨렸습니다. 자, 뭐 다우존스 살펴보셔, 보시다시피 기존에 제가 그어드렸던 이 고점 라인대에 그나마 지켜주던 이 저가 라인을 다 깨고 현재 이전 라인대까지 완전히, 어, 복귀가 되는 실정입니다. 자, 그래서 해당 라인이 뭐 그래도 큰 폭에 네, 다시 한번 이제 이전에 있었던, 어, 지지 저항선을 한번 그어 본다고 하면요. 음, 이전에 저기 쌓아주었던 요 구간, 자, 삼만 사천오백 포인트 그리고 삼만 사천 포인트 이렇게 두 가지 포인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해당 라인까지 좀 내려오는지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일단 중요한 거는, 음, 국내 증시 상황입니다. 네. 어, 지금 뭐 미국뿐만 아니고 독일하고 프랑스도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 이상의 아주 큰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어, 좀 해당 관점을 좀 유의 있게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국내 증시 상황 먼저 코스닥을 보실 건데요. 코스닥 최근에, 어, 좀 코스피랑 계속 하루하루씩 엇갈리는 모습 좀 보여주고 있죠. 어, 그러니까 의외로 코스닥이 좀 버텨주는 날은 코스피가 좀 많이 빠지고, 어, 코스피가 좀 좋았던 날은 좀 코스닥이 지지부진합니다. 그래서 뭐 해당 라인 이전에 이제 천 포인트 가까스로는 좀 지켜냈습니다. 하지만 아랫꼬리 좀 길게 남기고 하락폭도 크게 나오면서 어, 사실상 뭐 외국인이 큰 매도세는 없었지만 어, 힘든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좀 가장 두드러지는 것은 역시 코스피입니다. 자, 코스피는 이전에 코스닥과 다르게 크게 반등에 성공을 해주지 못하는 모습에서 연이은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하락을 한번 분석을 해보죠. 자, 이 지금 연이은 하락에서 살펴보시면 지금 십일월 이십사일 그리고 십일월 이십오일 이 두 날에 어, 기관의 매도세가 어마어마했습니다. 어, 뭐 기관계양, 금융투자, 뭐 기타 등등, 등등해서 음, 거의 뭐 일조에 육박하는 매도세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뭐 종가상으로 좀 잘 버텨주는 모습이었습니다. 보시면 이십사일이 종가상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자, 종가상 마이너스 영 점 사칠 퍼센트. 하지만 어, 이전에 매도세의 한 뭐 절반 혹은 삼분의 이 정도 수준임에도 불구하고, 자, 이십육일 금요일에는 아주 큰 폭으로 하락을 해서 마이너스 일 점 사칠 퍼센트 하락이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뭐 사실상 미국과 유럽이 다 무너졌기 때문에 자, 월요일 지금 장초에도 어, 갭 하락으로 어, 좀 시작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이전에 어, 시월 말부터 좀 크게, 시월부터 크게 있었던 이 세 번의 큰 조정 폭과 거의 동일한 폭까지 어, 조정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자, 이제 예전에 말씀드렸던 것을 한 번 더, 어, 좀 강조를 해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요맘때였을 겁니다. 반대매매 신호가 슬슬 나오고 있고 반대매매에 대한 물량을 일부 어느 정도 받아주면서 반등이 일어날 거다 라는 식의 제가 예전 시황에서 말씀을 드린 바 있고, 음, 이때도 똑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에도 똑같이 이제 반대매매에 대한 좀 영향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누군가에게는 참 힘든 시간이 될 수 있겠지만 이제, 어, 십이월을 준비하고 내년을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기회에, 예, 기회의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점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요. 어, 오늘 사실 좀 빨리 시황을 보내드리고, 어, 좀 장 전에, 어, 좀 시청하시는 분들 볼 수 있게, 어, 지금 뭐 새벽 시간이지만 제가 좀 미리 시황을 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무튼 이런 부분, 부분에서의, 어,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 뭐 더 큰 하락까지 <clears throat> 일부 예상은 되지만, 어, 시장이 다시금 좀 올라올 수 있, 있는 포인트까지도, 어, 빠르게 좀 내려왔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최근 들어 좀 시끄러운 이슈들이 많았죠. 자, 메타버스라든가 뭐 엔에프티 당연히 이제 엮여서 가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뭐 국내 이슈로는 대선 관련해서 뭐 경쟁 후보자들의 어 뭐 뉴스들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이슈들에서 우리가 잠시 또 잊혀지고 있는 이슈가 하나 있습니다. 자, 그 이슈는 자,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자, 미국의 자, 디폴트. 미국 디폴트 이슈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시월에서 십이월로 네, 좀 밀린 이슈가 이제 십이월 초 혹은 중순이라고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이슈 전에 저는 사실상 어, 좀 준비하는 단계가 아닌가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좀 긴 시황을 좀 준비를 했고요. 자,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미국이라는 초거대 강국이 어, 지금 뭐 세계 뭐 넘버원인 국가죠. 어, 디폴트를 디폴트 상황에 놓여서 뭐 국가가 부도 위기 뭐 이런 수준까지 내려갈 것 같다고는 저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하락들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미리 알고 대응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기사만 잠깐 살, 살펴볼게요. 자, 자, 미국의 재무장관 부채한도 유예 상향 없으면 십일, 십오일 이후에 디폴트 가능성이 있다라고는 하지만 사실상 어, 이 미뤄지는 그 합의의 관점이 음, 미국의 이제 여야당이죠. 예. 이 두 당의 이제 합의 관점이 사실상 십이월로 밀어넣고, 어, 죄송합니다. 자, 이 십이월 삼일보다 이 주, 이 주 정도가 긴 내달 중순까지의 부채 대한 능력을 유지할 것으로 밝혔다. 이러한 이슈고요. 뭐 바이든 대통령이 뭐 인프라 예산법을 준수하기 위해서 뭐 이런 식으로 냈다는 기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프라 예산법이라든가 이런 것을 자, 미리 발표를 하고 뭐 큰 투자가 있을 거다, 큰 지원이 있을 거다, 국가적으로 크게 움직일 거다 라는 뉴스가 이미 다 발표가 된 상태에서 사실상 어, 이 디폴트에 대해 관한 관점은 어, 해결이 해소가 될 것이다. 어, 이미 해소가 될 것으로 다 얘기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 마지막 흔들기를 하고 있고, 자, 디폴트가 해소되면 시장이 어떻게 될까요? 자, 미국이라는 큰 강국이 자, 불확실성 해소라는 성 해소라는 자, 악재를 해소했다라는 느낌으로 갈 것입니다. 악재 해소가 곧 증시에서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반등 혹은 상승, 상승 혹은 반등, 이러한 방식으로 예, 십이월 초중순 이후가 흘러갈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자, 전체적으로 시장은 아주 큰 좋은 핑계가 나왔죠. 지금 작년부터 올해까지 가장 크게 우리를 흔들었던 자, 이 코로나 이슈가 있지 않습니까? 네, 이 코로나 이슈 때만큼 사실상 큰 하락은 아니더라도 시장을 흔들어 놓고 재차 반등을 할 때, 어, 메이저들의 좀 큰 손들의, 어, 좀 차익 실현이 되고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걸 위한 밑준비다. 어, 연말 전에 이제 마지막 랠리가 시작되는 준비 단계가 이미 들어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때 이때 좀 큰 하락이 있을 때도, 어, 당연히 뭐 무너져서 이천구백 포인트 아래로 내려가면 큰일이 납니다. 큰일이 납니다. 많은 뉴스나 시장에서 많이 떠들었죠. 네. 그렇지만 이러한 이슈들이 이제 짧게 끝이 나고 조정이 끝이 나고 다시금 반등을 모색해주면서, 어, 주가가 끌어올려졌다는 점, 예, 이런 부분을 생각해 보시면 되겠고요. 음, 자, 누변이 한번 보시죠. 누변이. 누변이가 곧 저희 이제 에이치더블유, 아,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네, 오미크론이라고 공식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자, 자, 이 오미크론이라고 발표되는 이 새로운 변이가 자, 어떻게 될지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 오미크론이 자, 이번엔 뉴 변이가 사람들이 바-, 보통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델타 변이 바로 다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상 누 변이는 열세 번째고요. 델타 변이는 네 번째입니다. 그럼 이 사이에 오 번부터 십이 번까지 이미 진행되어 있던 변이에 관해서 우리가 뉴스에서 크게 떠들거나, 어, 뭐 증시를 무너뜨리는 이슈로 활용된 적이 없었습니다. 참고로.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번 변이 확산이 당연히 위험할 수준이 있고, 어, 뭐 전염력이 또 어마어마하다고 하니까 이러한 공포감 조성을 누가 만들었냐고 하는 게, 예, 누가 만들었을까 라고 고민을 해보는 게, 어, 좀 가장 큰 관점일 거라 생각합니다. 자, 증시가 하락하면 자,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만 힘들죠. 왜냐? 자, 이 부분에서 하락이 나왔을 때 이미 기관이나 네, 큰 손들은 많이 팔아먹었고, 오히려 저점 부분에서 국내 증시는 외인이 많이 담았습니다. 그럼 이 외인들이 자기네들 본 나라인 미국 혹은 유럽에서 어, 이렇게 좀 확산세가 나오고 이런 새로운 변이에 대한 뉴스가, 어, 자기네 국내 시장을 뜨겁게 달굴 때 왜 여기서 더 샀냐라는 거죠. 당연히 그 있을, 그러니까 더 이상 코로나 변이나 코로나 사태로, 어, 이전과 같은 큰 하락, 어, 작년 연초와 같은 이런 큰 하락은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들은 연말 전에, 그리고 미국의, 미국이라는 초광대, 강대국의 그 악재 해소라는 이슈를 앞두, 앞두고 자, 시장을 한 번 더 끌어올리면서 본인들의 차익을 실현하기 위해서 어, 준비하는 단계다. 저는 이렇게 일단 보여집니다. 그래서 해당 조정이 어, 며칠 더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하지만 어, 지금 제가 뭐 이렇게 그어놓은 지지선들을 어, 무색할 정도로 쉽게 깨버리고 더 크게 흔들었다가 다시 치고 올라올 수도 있다는 점. 하지만 이렇게 크게 깨고 크게 흔들고 내려올 때마다 어, 뭐 국내 이슈는 반대 매매 혹은 뭐 이제 패닉셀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 물량을 누가 받아가면서 누가 증시를 다시 키워 올리는지, 이런 어, 시장의 흐름도 꼭 확인해 보시는 좋은 시간이 어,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미리 찍은 이유, 앞서서 계속 설명드린 이유는, 자, 힘들어하지 마셔라. 그래서 이렇게 좀 준비하는 시간이 오히려 우리에게는 좀 더 더 나은 기회가 될 수 있다. 제가 이 큰 세 번의 하락에서 사실상 여기서는 한번 제가 아, 힘들다 어쩐다 이제 아, 좀 지치네 이런 단어를 좀 쓴 적이 있습니다. 저희 방 여러분들한테. 하지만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가 될수록 오히려 더 좀 더 기회가, 확신의 기회가 더 나온다는 점, 이게 제가 보는 관점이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좀 어, 많이 불안하시고 힘드신 분들한테도 반드시 어, 반등의 기회는 나옵니다. 그럼 이런 분들이 어떤 분들이 이런 기회를 잡냐? 자, 준비된 분들입니다. 이 상단에서 이제 더 이상 뚫어지지 못하고 이렇게 힘들어 할 때 일부 차익 실현을 하신 분들, 그리고 저희 방처럼 최근에 십일월 달에 좀 수익이 나신 분들이 그 현금을 들고 그 남은 시드를 가지고 어, 향후를 준비하라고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어, 행하셨던 분들 혹은 행하기 위해서 어, 찾으셨던 분들, 기다리신 분들, 분들한테 반드시 기회가 될 거라는 점, 네, 한 번 더 강조드리고요. 자, 지금 제가 좀 보는 관점대로, 제가 좀 예상한 분석대로 좀 시장이 흘러가서 어, 좀 이렇게 준비되신 분들한테는 조금 더 어, 짐을 덜어주고 좀 더 수익이나 이런 것들로 좀 밝은 연말이 좀 되었으면 하고요. 그리고 많이 지금 뭐 물리가신 게 많아서 대처를 못 하시는 분들한테도 어, 지금 장이 다 끝이 아니고 반드시 뭐 해당 위치, 지금 위치 말고 이전에 이런 좀 고점을 있었던 이런 위치까지는 또 한 번 더 네, 연말 전에 올 기회가 있다는 거 꼭 생각을 해주시고, 네, 힘든 장 좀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좀 평소와 다르게 좀 일찍 영상도 찍었고요. 어, 영상의 내용도 좀 상당히 깁니다. 시황 분석 영상 치고는. 그래서 한 주 잘 시작하시고 이번 주는 십일월의 마지막과 십이월 초가 있습니다.
자, 십일월을 잘 마무리하시고 십이월을 준비하시는 데 있어서 자, 십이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을 더 크게 생각하는 이런, 어, 마무리가 되셨으면 합니다. 네, 시황 분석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자, 그런 의미에서 종목 분석 영상도 요즘 제가 제일 많이 올리는, 어, 스타일이 자, 이천이십이 년을 이제 경향, 겨냥한 것들 위주로 좀 최대한 빠르게 업로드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세한 사항이나 질문 사항은, 어, 저희 톡방에서 아래 링크로 통해 들어올 수 있는 톡방에서, 어, 또 얘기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